골품제를 공부하고 나면은 꼭 뒤에 우리 친구들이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골품제가 신분제도예요? 라고 질문을 하는데 이게 엄밀하게 말해서 그냥 여러분이 알고 있는 신분제도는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고구려 백제 신라가 존재했던 우리나라 고대 사회에는요. 신분이 총 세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 신분이 뭐가 있냐면 봐봐. 그러니까 왕족이 있고 지배층의 귀족이 있죠. 최상위 계층이 왕족과 귀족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누가 있냐면 평민이 있어요. 평범한 사람들, 농사 짓고 막 이런 사람들. 그 다음에 가장 사람 대접 못 받던 무슨 신분이 있어요? 천민 신분이 있죠. 보통 우리가 신분제도라 그러면 자, 왕족, 귀족, 평민, 천민 이렇게 나눠져 있는 이걸 신분제도라고 하는데 골품제도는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라 뭐냐면 자, 지배계층에 해당하는 귀족을 다시 여러 개로 쪼개서 뭘 하는 거야? 자, 영어 한번 씁니다. 레벨을 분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족 중에서도 쉽게 말해서 좀 급이 높은 귀족. 그 다음에 그거보다 조금 중간급의 귀족. 그거보다 좀 더 낮은, 귀족은 귀족인데 그거보다 급이 낮은 귀족. 이런 식으로 왕족과 귀족 간의 레벨을 분류하는 걸 우리는 골품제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오, 되게 독특하지. 골품제가 도대체 왜 생겼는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한번 보도록 하자. 신라라는 사회는 원래 사로국이라는 이름의 작은 나라로 출발했다 그랬어. 그랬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국가가 점점 커져가죠. 국가가 커져간다는 건 주변 지역을 정복해서 영토를 확장해 간다는 거잖아. 그럼 그 과정에서 생각해봐. 여러 부족 지역을 이제 공격을 해가지고 전쟁에서 이겨가지고 이 부족도 이제 신라로 편입시키고 이 부족도 신라 땅으로 편입시키고 했을 거 아니야. 그러면 각각의 부족들이 있었던 지역에는 각 부족을 다스리는 누가 있었겠어요? 부족장이 있었겠죠. 자, 예를 들어서 어, 갑 부족의 부족장, 을 부족의 부족장이 있었을 것이고 대빵. 그 다음에 또 뭐 병 부족의 부족장이 있었을 것이고 이 부족에도 또 부족장이 있었겠죠. 그럼 부족을 다스리던 부족장은 그러니까 신라라는 나라로 편입되면 얘네들한테 평민 신분 줄 수 있니? 줄 수 없잖아. 얘네 나름대로 부족을 다스렸던 애들인데. 그러면 얘네들을 어디로 편입시켜야 돼요? 야, 신라에서 그래도 니네 지배계층 만들어줄게 해서 귀족 만들어줘야 되잖아. 근데 여기서 하나 고민이 있다. 네 개의 부족을 신라 사회로 편입시켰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근데 이제 문제가 있는 게 힘을 비교하는 거야. 선생님이 지금 숫자로 쓸게요. 일 부족이 있고 이 부족이 있고 삼 부족이 있고 사 부족이 있다 가정해. 얘네들의 어떤 파워의 크기를 비교해봤더니 이 중에서 힘이 제일 강한 게 사 부족인 거야. 그러니까 사 부족이 예를 들어서 힘이 십이라고 쳐. 십의 힘을 가지고 있는 부족이야.
그러면은 삼 부족은 그보다 힘이 좀 약해. 한 팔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는 부족이고, 이 부족은 한 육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는 부족이고, 일 부족은 한 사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는 부족들마다 힘의 크기가 달라요. 부족의 파워가. 그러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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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그냥 똑같은 레벨의 귀족을 만들어주면 제일 힘이 센 이제 사 부족 같은 경우에는 부족장이 반발을 하거나 이제 불만을 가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 고민을 하다가 귀족을 만들어주긴 주는데 힘의 크기에 따라서 얘네들을 귀족으로 편입시키면서 서로 다른 급의 귀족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생긴 게 바로 골품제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럼 골품제 이제 하나하나 들여다보도록 할게. 골품제의 골품이라는 건 두 가지 단어를 합친 거야. 골제와 골제도. 그 다음에 두품제도. 요 두 개를 합해서 우리가 골품제라고 얘기하는데 한자로 골이 무슨 뜻이야? 뼈라는 뜻이잖아요. 골제라고 할 때 뼈제도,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뼛속부터 특별한 신분들, 이걸 골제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신라의 왕위를 이어가는 가장 로얄층, 상류계층, 왕족, 그들이 누구냐면은 성골이라는 집단인데 이 성골과 그 다음에 두 번째 성골 정도로 오리지널 왕족은 아니지만 성골과 거의 비슷비슷한 정도, 그러니까 성골 집안의 피와 약간의 귀족의 피가 섞인, 혹은 나중에 가면 설명할 텐데 신라가 커가는 과정에서 가야라는 나라를 멸망시키고 가야를 다 신라로 합치거든요. 그러니까 가야를 합칠 때 가야의 왕족 집안들, 이런 사람들은 왕족 출신이니까 뭔가 골제라는 로얄 패밀리에 포함은 시켜줘야 될 것 같은데 신라의 왕족하고 똑같이 취급할 순 없고, 그래가지고 걔네들을 뭘 만들어주냐면 진골이라는 신분으로 만들어주거든요. 성골과 진골은 어쨌든 왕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둘을 합친 걸 골제라고 하고, 그 다음에 방금 말했다시피 부족들을 귀족으로 만들어주는 과정에서 이제 귀족의 레벨을 분류했다 그랬잖아. 이걸 두품제라고 하는 거야. 귀족 중에서 가장 높은 레벨의 귀족이 육두품이고요. 육두품. 숫자가 클수록 높은 거야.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점점 내려가기 시작해서 오두품, 사두품, 삼두품, 이두품, 일두품까지 귀족 안에서의 레벨을 분류를 하는 거죠. 이걸 두품제. 그래서 골제와 두품제를 합쳐서 우리가 골품제라고 하는 건데 신라에만 있는 독특한 제도였어요. 이 골품제가 얼마나 신라 사회에 큰 영향을 미쳤냐면은 신라 사람들의 정치, 정치에 영향을 미친 건 너무 당연하고 사회생활, 그리고 심지어는 그냥 일상생활에까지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칩니다. 먼저 정치적으로 영향을 미쳤다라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이냐. 내가 어디에 속하느냐에 따라서 관직 승진에 제한이 주어져요.
나중에 뒤에 가면 다시 배울 거니까 지금은 말로 간단하게 설명할 텐데 앞에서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신라에는 관리 등급이 십칠 등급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되느냐? 그 중에 가장 높은 관직은 일 등급이야. 그럼 일 등급 관직까지 누구나 노력하면 귀족이라면 올라갈 수 있느냐? 절대 올라갈 수 없고요. 일 등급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건 얘네들 골재에 해당하는 애들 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들 밑에 있는 육두품 같은 경우에는 두품제에서는 제일 높은 계층이잖아. 그래도 육두품에 해당하는 사람은 관직 승진에 제한이 있어서 총 십칠 등급의 관직 중 육 등급 아찬이라는 관직까지 올라가면은 그 위로는 절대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 최고 관직, 오 등급 관직, 사 등급, 삼 등급, 이 등급, 일 등급의 관직은 아무리 지가 잘났어도 내가 육두품이면 올라갈 수 있다, 없다? 없다. 그건 오로지 누구의 차지다? 얘네들의 차지다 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관직 승진에 제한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일상생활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쳤는데 책에 보면은 지금 나와 있잖아요. 좀 보면은 어이가 없으실 거예요. 뭐뭐에 영향을 미쳤대? 집 크기, 집 규모, 방 몇 칸으로 할 수 있는지도 내가 어느 등급에 있는 존재이냐에 따라 달라요. 옷차림 말할 것도 없고요. 옷에 넣을 수 있는 색깔에도 내가 어디에 속하느냐에 따라서 영향을 받아요. 제한이 있어요. 내가 못 입는 옷 색깔이 있다는 거야. 그 다음에 심지어는 술의 크기, 뭐 집안에 둘 수 있는 노비들의 숫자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